안녕하세요. 하마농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오월 초 마늘 작황을 살펴보기 위해 밭에 나와보니 마늘쫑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난지형 마늘은 벌써 마늘쫑이 올라왔는데 홍산 마늘은 이제 마늘쫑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년의 경우를 살펴봐도 오월 육, 칠일경 대략 어버이날인 오월 팔일 전에 마늘쫑이 출현했습니다. 그동안은 마늘쫑을 뽑아서 지인들에게 선물하기도 했는데 홍산 마늘쫑은 다른 마늘쫑에 비해서 통통하고 단단해서 식감도 좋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용기를 얻어 올해부터는 마늘쫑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가격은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택배비를 포함해 만 오천 원입니다. 마늘쫑이 필요하신 분은 오월 십팔일까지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수확되는 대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마농장 전화번호는 화면 왼쪽 위에 있습니다. 뉴스를 보니 전국적으로 잎마름병이 발생해서 마늘 농가의 염려가 크다고 하는데 예방을 잘한 탓인지 하마농장은 병충해의 피해는 없습니다. 삼월부터 영양제를 만들어서 오 일 간격으로 꾸준히 엽면 시비를 하고 있는데 우선은 좀 더 굵은 마늘을 생산하기 위해서고 다음으로는 내병성이 강한 튼실한 마늘로 키워 농약 살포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아직까지 별다른 병징이 없는 것으로 봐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제 나주에는 강한 바람을 동반하고 사십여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어제 한 차례 지나간 봄의 강풍으로 인해 마늘이 비스듬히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마늘이 뽑히거나 마늘대가 꺾이는 정도는 아니지만 한눈에 봐도 확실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마늘 농사 사 년 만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조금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지난 겨울에도 눈과 비가 많이 내렸었고 봄에도 잦은 비가 내렸는데 기록장을 살펴보니 삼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오일 어제까지 십삼 일간이나 비가 내렸습니다. 대략 삼 일에 하루꼴로 비가 내렸습니다. 또 흐린 날이 계속되어 일조량이 부족해 작물 성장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염려됩니다.
마늘 수확까지는 대략 한 달 보름 정도 남았는데 끝까지 근-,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요즘은 일간 기온차도 크고 아침 저녁 기온차도 큰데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하마농장이었습니다.